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9월 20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휴일 되시고요. 오늘도 10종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도 나름대로 다양하게 준비를 했고요. 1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1번의 대대로입니다. 대대로. 이렇게 신화가 두 대입니다. 뿌리가 조금 부실하고요. 한쪽에 뿌리 두 가닥이 있고요. 이쪽 신화에 지금 뿌리가 두 가닥 내리고 있습니다. 조그만 뿌리 두 가닥 있고요. 총 뿌리가 네 가닥입니다. 그리고 자마도 하나 있고요. 대대로. 뿌리가 지금 신화에 내리고 있어서 이렇게 철사를 지금 묶어 놨거든요. 뿌리가 너무 작은 뿌리가 두 가닥 있고 긴 뿌리 두 가닥인데 물 주면 흔들릴 것 같아서 철사로 이렇게 엮어 놨습니다. 흔들리지 않게 단단하게 해요. 대대로. 이 대대로는 뿌리도 그렇고 그래서 반품은 안 되니까 어린 신화가 두 대 있어요. 잘 살펴보시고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신중하게 주문하시고요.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대대로 한쪽에 신화 두 대고요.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뿌리 네 가닥 있습니다. 짧은 뿌리 두 가닥이고요. 긴 뿌리 두 가닥. 8에서 0.9, 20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중투인데 변이 아주 좋습니다. 후육질에 변이 아주 좋고요. 색감도 그런대로 좋은 편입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후육질의 변중투입니다. 세 쪽이고요. 중투 세 쪽. 여기 하나에만 살짝 뭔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는 멀쩡하고요. 2번에 중투 세 쪽이고요. 13에서 0.8, 16만원입니다. 3번은 금계녹호고요. 금계녹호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모쪽은 정말 짤막하니 좋은 개체인데 이렇게 모쪽도 금계녹호고요. 양쪽으로 신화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금계녹호로 아주 멋지게 가운데가 모쪽이고요. 양쪽으로 신화를 받은 상태고요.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3번에 금계녹호고요. 종자는 아주 좋아요. 이렇게 녹반이 쫙 깔려있죠. 금계녹호 세 쪽입니다. 3번에 금계녹호 세 쪽이고요. 11에서 0.6, 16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호피반인데요. 정말 예쁜 호피반. 정말 아름다운 호피반입니다. 무늬도 좋고 짤막한 변에 화려한 호피반. 두 축이고요. 벌브 틔우기에서 나온 개체인데 뿌리도 아주 잘 내렸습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예쁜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두 촉. 정말 어여쁜 호피반이고요. 4번에 호피반 두 촉이고요. 8에서 0.6, 8만원입니다. 5번입니다. 5번은 천종이고요. 천종 요즘 인기 많죠. 여기저기서 빵빵 터진다는 소리 많이 들리고 저희 집에서 판매한 것도 두 번이나 터져 나왔습니다. 5번에 천종 한쪽인데 종자해 보시기 바랍니다. 7에서 0.8, 14만원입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6번입니다. 6번은 황산반, 정말 예쁜 황산반입니다. 산반 무늬도 아주 좋고요. 변도 아주 좋고 정말 예쁜 황산반 화려합니다. 키도 짤막하니 아주 아담한 사이즈고요. 예쁜 황산반 6번입니다. 세 쪽이고요. 8에서 0.6, 10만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3반에서 호로 터진 난초고요. 3반 호, 이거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3반에서 호로 터진 난초. 올 처음으로 호가 터져서 지금 기대 많이 하고 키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 3반호, 끝에가 이렇게 산반 무늬 들어있는 개체에서 3반호로 멋지게 터져나온 개체고요. 황색이 많이 보이는 3반호입니다. 7번에 산채 출발 그대로 3반호 세 축이고요. 14에서 0.6, 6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감중두인데 변이 아주 좋습니다. 벌브도 하나 있고요. 벌브가 하나 있어서 한 축이지만 벌브가 있어서 배양하는데 지장 없습니다. 8번에 감중투 한 축입니다. 9에서 0.6, 4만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은 3반 중투고요. 3반 중투.
산반 중투. 잎이 짤막하니 아주 좋아요. 변도 육질도 아주 단단하진 않지만 그런대로 단단하고요. 짤막한 변에 산반 중투입니다. 두 쪽이고요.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키가 짤막하니 아담하고요. 9번에 산반 중투 두 쪽이고요. 7에서 0.6 4만원입니다. 10번은 황두입니다. 무명 황두. 꽃은 정말 좋고요. 황두 두 쪽에 벌브도 있습니다. 뿌리도 최상이고요. 뿌리는 너무너무 많아요. 황두 두 쪽입니다. 신화 포함 두 쪽. 10번의 황두 두 쪽이고요. 9에서 0.7, 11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바로 뿌리 보여드릴게요. 자, 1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 1번의 대대로입니다. 대대로 한쪽에 신화가 두 대인데요. 지금 뿌리 두 가닥에 짧은 뿌리 지금 두 가닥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리고 총 네 가닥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자마 같기도 하고 뿌리 같기도 하고 자마 같습니다. 대대로 뿌리는 신화의 뿌리가 지금 내리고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뿌리가 지금 두 가닥 내리고 있죠. 그리고 이쪽에도 조금 있으면 뿌리 내립니다. 뿌리 지금 자리 잡고 있고요. 대대로 한쪽에 신화 두 대입니다. 뿌리가 이렇게 약해서 저렴하게 올렸으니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1번에 대대로 한쪽에 신화 두 대고요. 뿌리는 총 4가닥입니다. 신화의 뿌리 조그맣게 두 가닥 내리고 있고요. 이 폭이 0.9, 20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중투가 아주 멋져요. 색감도 그런대로 좋고요. 변이 완전 후육질의 중투입니다. 중투 3초.
뿌리는 세 쪽에 뿌리는 5, 6, 7, 8, 9, 뿌리는 9가닥입니다. 뿌리는 괜찮네요. 뿌리도 좋고 변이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중투 세 쪽이고요. 2번에 중투 세 쪽입니다. 이 폭이 0.8, 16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은 금계녹호고요. 금계녹호 양쪽으로 신화 잘 나왔습니다. 금계녹호로. 모쪽도 지금 단엽성 녹호로 나와 있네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금계녹호 세 쪽이고요. 뿌리도 최상입니다. 뿌리 너무너무 좋아요. 3번에 금계녹호 세 쪽이고요. 변도 완전 후육질입니다. 이 폭이 0.6, 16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 호피반인데 너무 멋진 종자 호피반입니다. 뿌리도 이렇게 벌브에서 신화를 받은 것 같습니다. 뿌리 너무너무 예쁘고 잘 내렸고요. 색감과 변 아주 좋습니다. 짤막한 변에 변도 완전 후육질이고요. 사기 부럽지 않는 호피반입니다. 4번에 호피반 두 촉이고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이 폭이 0.6, 8만원입니다. 5번입니다. 5번은 천종이고요. 천종 무지입니다. 무지지만 요즘 천종 무지에서도 좋은 결과들이 많이 있어서 한번 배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천종 한 촉이고요. 5번에 천종 한 촉입니다. 이 폭이 0.8, 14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황산반인데 변이 아주 좋습니다. 변도 좋고 산반무늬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황산반 올 신화는 입변 산반으로 아주 멋지게 나왔습니다. 산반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3개, 4, 5, 6, 총 짧은 뿌리 포함 7가닥입니다. 뿌리는 괜찮고요. 이 정도면 뿌리는 괜찮습니다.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6번의 황산반 3쪽입니다. 잎폭이 0.6, 10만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산채 출발 그대로고요. 이렇게 3반에서 3반 호로 이렇게 멋지게 터져나왔습니다. 올해 3반 호로 이렇게 멋지게 터져나와서 무늬 발전 많을 걸로 보여집니다. 산채 출발 그대로예요. 산채 출발 그대로. 이렇게 신화팜 세 촉입니다. 세 촉에 이게 산채 출발 그대로예요. 벌브 무너진 척 외에 산채 출발 그대로. 3반에서 3반 호로 아주 멋지게 터져나온 개체입니다. 종주하시기 바랍니다. 7번에 산채 출발 그대로 3반 호고요. 무늬 발전 많이 했습니다. 세 촉이고요. 잎폭 0.6, 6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감중투인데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변이 후육질로 아주 좋고요. 한 촉이지만 벌브가 있어서 배양하기 아주 좋습니다. 벌브가 있습니다. 이렇게 벌브도 있고 신화가 이렇게 밑달려서 나왔지만 신화는 없다 생각하시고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신화를 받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감중투지만 변이 단단한 변에 아주 예쁩니다. 입변 감중투. 8번에 감중투 한 촉입니다. 잎폭 0.6, 4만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은 3반 호고요. 3반 중투 같습니다. 3반 중투. 이렇게 3반 중투. 변이 짤막하니 아주 예뻐요. 3반 중투 두 쪽입니다. 뿌리도 6가닥이고요. 9번에 변이 짤막하니 아주 예쁩니다. 3반 중투 두 쪽이고요. 잎폭 0.6, 4만원입니다. 10번은 황두입니다. 황두, 무명 황두고요. 꽃이 정말 좋아요. 황화두화.
뿌리도 최상이고요. 뿌리 너무너무 좋습니다. 벌브도 있고요. 10번의 황두입니다. 두 촉이고요. 이 폭이 0.7, 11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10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